한반도 평화 분위기에 파주 등 접경 지역의 땅값이 크게 들썩이고 있습니다. 민간인 출입이 제한되는 민통선 지역까지 땅값이 크게 올랐습니다. 신흥국이 포함된 펀드의 수익률이 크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중국이나 선진국으로 갈아타는 방법을 조언합니다. 미국의 기준금리 인상 속도를 높이면서 한국은행과 금융당국도 초조해진 분위기입니다. 이주열 총재는 기준금리 완화 기조를 버티기 어려울 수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금융위원회가 올 상반기 금융 현장을 점검하고 주요 개선 사례를 발표했습니다. 정보 고지가 강화됐고 이용 편의성이 높아졌습니다. SEN 뉴스 플러스 잠시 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EN 뉴스 플러스 양한나입니다. 한반도 평화 분위기에 덩달아 들썩이는 곳이 있습니다. 파주를 비롯한 접경지인데요. 민간인 출입이 제한되는 민통선과 안쪽 비무장지대까지 땅값이 크게 올랐다고 합니다. 유민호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임진강을 따라 철조망이 길게 이어집니다. 허가받지 못한 민간인은 넘을 수 없습니다. 민간인 출입이 통제되는 구역, 민통선입니다. 남과 북 정상이 두 번 손을 맞잡고 북미 정상회담까지 이뤄지자 민통선 땅값이 들썩이고 있습니다. 강 건너 민통선 안 농가밭은 최근 3.3제곱미터당 30만 원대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세 달 사이 2배 가까이 오른 겁니다. 최근엔 값이 더 뛸 것이란 기대감에 땅 주인들이 속속 매물을 걷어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사겠다는 사람과 팔지 않겠다는 사람 간 신경전이 벌어지는 등 품귀 현상까지 빚어지고 있는 겁니다. 위성사진만 보고 앉은 자리에서 땅을 계약하는 모습은 이제 낯설지 않습니다.
땅이 없다 보니까 이제 위성지도나 지번을 보고 거래를 많이, 매도자는 가격이 더 오를 거로 기대하고 있고 매수자는 앞으로의 진행 상황이 어떻게 될지 여부를 판단하면서.
지대가 깔린 비무장지대도 3.3제곱미터당 10만 원에 거래됩니다.
현재도 실제 거래가 뭐 이런.
잘 되죠. 1억이나 2억 어디 투자할 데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 자손 때 보고 투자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지난 4월 파주의 토지 가격 상승률은 전국에서 가장 높았습니다. 오름폭이 서울의 6배에 육박했습니다.
민통선에 투자를 할 경우에는 그 남북 관계가 뭐 좋았다 나빴다를 반복하고 그런 경향이기 때문에 아주 길게 장기적으로 봐야 된다.
한반도 평화 분위기에 접경지 부동산 열기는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경제TV 유민호입니다.
아르헨티나, 브라질 등 신흥국들이 최근 잇따라 정치, 경제적 위기를 겪으면서 이들 신흥국이 포함된 펀드의 수익률도 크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수익률도 높고 전망도 좋단 말에 신흥국 펀드에 투자한 투자자들은 애를 태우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중국이나 선진국으로 갈아타거나 장기적 관점에서 투자를 이어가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김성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18일 기준 브라질 펀드의 최근 한 달 수익률은 마이너스 16.97%로 전체 주식형 펀드 중 가장 낮았습니다. 중남미 펀드도 마이너스 12.24%로 수익률이 크게 떨어졌고 베트남 펀드와 글로벌 이머징 펀드도 각각 마이너스 4.56%, 마이너스 4.07%로 저조한 수익률을 보였습니다. 러시아 펀드 수익률도 마이너스 3.26%, 인도 지역 펀드도 마이너스 0.79%로 해외 주식형 펀드 전체의 평균 수익률인 마이너스 0.23%보다 훨씬 낮았습니다. 신흥국 펀드가 이처럼 추락하는 것은 아르헨티나와 브라질 등이 정치 경제적 위기를 겪고 있는 데다 미국이 기준금리를 올리면서 투자처로서 신흥국의 매력이 크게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유럽중앙은행까지 긴축 정책에 돌입하면서 신흥국들이 단기간에 위기를 극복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분석됩니다. 전문가들은 변동성이 커진 신흥국 대신 중국과 선진국 펀드에 주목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금융정보업체 FN가이드에 따르면 국내에 설정된 친디아 펀드 11개의 1개월 수익률은 3.93%로 해외 펀드 중 가장 뛰어난 성과를 보였습니다. 북미 펀드도 2.6% 이상의 수익률을 기록했고 글로벌 펀드도 1.81%로 상대적으로 수익률이 높았습니다. 하나금융투자는 하반기에는 신흥국보다는 선진국 투자가 안전해 보인다며 이중 실적이 탄탄한 IT 종목과 통화강세 부담에서 자유로운 유럽 주가지수 등에 주목할 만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미 손실을 많이 본 투자자라면 장기적인 관점으로 투자를 이어가는 것이 낫다는 의견도 나옵니다. 브라질의 경우 연말 이후 상황이 나아질 가능성이 있고 베트남과 인도 등도 기초 체력이 상대적으로 탄탄하고 저평가돼 있기 때문이라는 분석입니다. 서울경제TV 김성훈입니다.
제롬 파월 미국 연방준비제도 의장이 최근 올해 금리 인상 횟수가 예상보다 많을 것임을 시사해 국내 가계부채에 대한 우려가 커졌습니다. 미국 기준금리 영향으로 시장금리가 상승하면 국내 시중은행의 대출금리도 올라 가계 이자 부담이 늘어나는 탓입니다. 그간 가계부채 부실화 가능성은 없다고 자신하던 금융당국과 한국은행도 이전보다는 초조해진 모양새입니다. 정훈규 기자입니다.
가계부채 문제가 폭발성이 있다고 보기는 어렵다. 금융 시스템 리스크로 작용할 가능성은 제한적이다. 금리 인상기 가계부채 부실화 우려에 대해 최종구 금융위원장과 이주열 한국은행 총재가 했던 말입니다. 빠른 증가 속도는 문제가 있다고 봤지만 부실화 가능성엔 자신있게 선을 그은 겁니다. 그러나 지난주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예상보다 빠른 금리 인상을 시사하자 이전보다 걱정이 커진 모양새입니다. 이주열 총재는 오늘 기자간담회에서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버티기가 어려울 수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이 총재는 한미 기준금리가 역전된 이후 최근까지 완화적 기조를 유지하겠다고 했지만 이번엔 통화정책 완화 정도의 추가 조정 여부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기준금리 인상 압박이 커져 새삼 가계부채가 우려된 탓인지 어제 저녁엔 은행장들과 만나 관련 논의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구체적인 대응 방안이 나오진 않았지만 이 총재는 앞으로 통화정책 기조에 대해 상황에 맞게 대처하겠다는 말을 남겼습니다. 원론적인 얘기지만 완화적 기조를 유지하겠다는 기존 발언에 비하면 앞으로의 예측은 더 불투명해진 셈입니다. 대출 증가 속도 잡기에 집중하던 금융당국은 가계의 이자 부담 증가를 억제하는 방향으로 관심을 확 돌렸습니다. 금융위원회는 앞으로 은행 대출금리의 기준금리 역할을 하는 코픽스 금리 등을 중요 지표로 지정해 법으로 관리할 계획입니다. 금융감독원은 깜깜이 대출금리를 뜯어 고치겠다며 사실상 원가 공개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현재 은행들은 대출금리를 기준금리와 가산금리로 나누어 공시하고 있습니다. 당국의 세부 공시 방안이 확정되면 앞으로 은행들은 우대금리와 목표 이익률, 업무 원가 등 가산금리 항목을 공개해야 합니다. 서울경제TV 정훈규입니다.
금융위원회가 올 상반기 금융 현장을 점검하고 주요 개선 사례를 발표했습니다. 이번 개선으로 정보 안내 고지가 강화됐고 금융 이용 편의성이 높아졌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금융위원회는 김용범 부위원장 주재로 오늘 오전 정부 서울청사에서 금융현장 메신저 간담회를 개최해 올 상반기 금융현장 점검 주요 개선 사례를 발표했습니다. 우선 운전자 보험 등 기타 손해보험 계약도 실손의료보험처럼 계약 단계에서 중복계약 체결 여부를 확인하도록 의무화했습니다. 기존엔 중복가입 여부를 확인하기 어려워 불필요한 보험을 이중가입하는 사례가 빈번했습니다.
통신요금과 아파트 관리비 등을 카드로 납부할 경우 기존 일부 카드사만 카드 결제 알림 문자를 제공하던 것을 모든 카드사가 제공하도록 개선했습니다. 소비자가 카드를 분실 도난당할 경우 신속한 대응이 곤란하고 카드 한도 지출 관리가 불편하다는 건의에 따른 겁니다. 앞으로는 보험사가 보험 상품의 사업비, 수익률 등 구체적 정보를 SMS, 이메일 등을 통해 수시로 알려야 합니다. 특히 저축성 보험의 경우 소비자가 사업비와 수익금 등을 자주 확인하기 어려운 불편이 있었습니다. 이제는 온라인상에서 거래 중지 계좌를 복원, 재사용하게 해달라고 신청할 수 있습니다. 거래 중지 계좌는 예금 잔액이 10,000원 미만이고 1년 이상 입출금 거래가 없는 계좌로 기존엔 대면 채널을 통해서만 복원이 가능했습니다. 금융권의 오픈 API 범위를 확대해 핀테크, 스타트업 등이 오픈 API를 활용해 새로운 상품을 출시할 수 있습니다. 오픈 API는 구글의 구글맵과 같이 기업의 데이터 플랫폼을 외부에 공개해 누구나 사용할 수 있도록 공유하는 프로그램을 말합니다. 서울경제TV 양한나입니다. 월 2만 원의 기본 데이터 1GB, 음성통화 200분을 제공하는 보편요금제가 국회 통과만을 남겨놓고 있는 상황에서 여전히 찬반 논란이 큽니다. 저희 뉴스플러스에선 세 차례 걸쳐 보편요금제 도입에 대한 쟁점들을 분석하고 바람직한 통신요금 정책을 모색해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오늘 두 번째 순서로 보편요금제를 둘러싼 찬반 논리를 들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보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보편요금제에 찬성하는 측과 반대하는 측은 모두 역설적이게도 가장 큰 이유는 소비자 후생과 산업 발전입니다. 우선 소비자 후생 문제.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국내 휴대전화 이용자의 75%는 이동통신비에 부담을 느낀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통신비 부담을 줄일 수 있다는 측면에서 당연하게 소비자 후생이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찬성하는 측은 통신사들은 국민의 복리 증진을 위해 사업을 영위하는 규제 사업자로 국민 후생을 최우선으로 둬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반면 반대하는 측은 보편요금제 도입이 오히려 장기적으로 손해가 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특히 기업이 수익이 줄면 당장 줄일 수밖에 없는 것이 R&D 투자이므로 결국에는 통신 서비스 품질이 저하될 것이라는 주장입니다.
높은 요금제보다 낮은 쪽에 요금제를 안 내놓을 거 아니에요. 자꾸 그걸 강요를 해서 경쟁을 안 하게 해주냐는 게, 이것 때문에 수익률이 떨어져서 5G 도입이 늦어지면 그건 또 장기적인 후생은 누가 계산을 하는 거지?
둘째로 산업 발전. 보편요금제 도입을 주장하는 쪽은 통신사들이 IT 분야의 응용 서비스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기간 통신 역무를 제공하면서 적정 이윤을 보장받는 것일 뿐이라며 오히려 요금을 싸게 해 많은 사람들이 차별 없이 망을 이용할 수 있게 해야 IT 산업 생태계 발전에 도움이 될 것이라는 입장입니다.
뭐 IT 쪽이 더 발달하려고 하면 많은 사람들이 그걸 저렴한 가격에 쓸 수 있어야지만 국가적으로 산업적으로도 발전할 수가 있잖아요.
반면 보편요금제에 반대하는 쪽은 정부가 예측 가능성을 저버리고 기업의 이윤에 직접 개입하는 것은 시장 경제에 어긋나며 5G 시대를 앞두고 있는 지금 5G 투자 여력이 줄어 국가 경쟁력을 잃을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통신 서비스를 민영화시킨 이유는 경쟁을 통해서 통신 효용을 높이고 좀 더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해 주라는 취지인데 역행해가지고 정부가 특정 가격을 설정을 하고 또 강제시키자라고 하는 것은 그거는 시장 경제에 반하는 거거든요.
찬반이 팽팽한 상황 속 현재 보편요금제 법제화의 공은 국회에 있는 상황. IT 산업의 미래가 달린 보편요금제를 놓고 국회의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서울경제TV 이보경입니다.
한국GM이 쉐보레 이쿼녹스를 앞세워 중형 SUV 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경쟁 상대인 현대차의 싼타페, 기아차의 쏘렌토 등과 전면 승부를 펼치고 있습니다. 위험을 감지하면 경고음 대신 시트 진동으로 알려주는 햅틱 시트가 탑재되는 등 안전사양이 대거 장착됐습니다. 정창신 기자가 서울 강서구에서 파주까지 약 100km 구간을 몰아봤습니다.
쉐보레 SUV 라인업의 글로벌 대표 모델 이쿼녹스. 전면부에 쉐보레를 상징하는 dual port 라디에이터 그릴이 적용됐고 LED 헤드램프와 수평을 이뤄 세련된 느낌을 줬습니다. 차체 크기는 싼타페, 쏘렌토보다 작고 QM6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경쟁 차종과 비교해 차체는 작지만 내부 공간이 좁다는 느낌은 들지 않았습니다. 뒷좌석을 접을 경우 1800리터에 달하는 짐도 거뜬히 싣는 게 가능합니다. 친환경 고효율 1.6리터 에코텍 디젤 엔진이 장착돼 치고 나가는 느낌은 부족했지만 차체 경량화를 통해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구현했습니다. 공인 복합연비는 동급 최고 수준인 리터당 13.3km. 여기에 전방주차 보조 시스템과 저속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전방 충돌 경고 시스템 등 안전사양이 대거 탑재됐습니다. 주행 중 차선을 밟고 가자 경고음 대신 시트 쿠션에 진동을 보내줘 경고를 보내줍니다. 무소음 진동 경고 시스템인 햅틱 시트입니다. 갑자기 끼어드는 차량 등 전후좌우 충돌 위험이 감지될 때 작동합니다. 다양한 안전장치에도 불구하고 가격 경쟁력이 떨어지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경쟁사에서 옵션을 제공하는 것을 다 기본으로 제공을 하면서 약간 가격이 상승이 된 부분은 있지만.
1.6리터 디젤 단일 모델로만 출시된 이쿼녹스의 차량 가격은 2,987만 원에서 3,892만 원.
현대차 싼타페 2.0은 2,895만 원에서 3,945만 원이고 기아차 쏘렌토 2.0은 2,815만 원에서 3,790만 원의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쿼녹스는 출시 첫날 200대가 넘는 계약이 이뤄지는 등 초기 반응이 좋은 분위기입니다. 이쿼녹스가 한국GM 경영 정상화의 마중물이 될지 주목됩니다. 서울경제TV 정창신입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혁신성장과 일자리 창출의 핵심 역할을 맡고 있는 중소벤처기업부. 지난해 11월 홍종학 장관이 취임한 지 6개월이 지났는데 그간 성과와 방향을 짚어보겠습니다. 홍 장관 하면 취임 일성으로 중소기업의 수호천사가 되겠다며 대기업의 기술 탈취를 뿌리 뽑겠다고 했던 게 선명히 기억이 나는데요. 예, 김 기자, 고질적 병폐로 꼽혀왔던 대기업의 기술 탈취 정말 없어지는 겁니까?
네, 대기업의 중소기업의 기술 탈취 행위를 뿌리 뽑겠다. 이 부분 바로 홍종학 장관의 취임 1호 정책이었습니다.
네.
이 대기업들이 좀 기술 경쟁력들, 중소기업들의 부분에 있어서 기술 탈취를 강력하게 제재를 해서 근절하겠다는 야심찬 포부를 밝혔었는데요. 자, 그런데 결론만 놓고 이야기를 해보면 홍 장관 이야기는 굉장히 시원하게 했는데 막상 이 뚜껑을 열어보니 빛 좋은 개살구 아니냐 이런 지적이 벌써부터 좀 쏟아지고 있습니다.
네. 네. 아니, 얼마 전에 이 관련 법안도 국회에서 통과가 됐잖아요.
네, 법안 내용을 좀 살펴봐야 해요. 법안 내용을 보면 중기부가 만약에 이제 중소기업이 기술 탈취를 당했다라고 하면 직접 나서서 조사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정부가 이제 직접 관여를 할 수 있게 됐다라는 건데 이야기만 들어보면 굉장히 그럴싸하죠. 자, 그런데 문제는 직접 조사는 할 수가 있는데 제재, 이렇다 할 제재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홍 장관이 굉장히 강력하게 주장했던 것과 달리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이 처벌 수위나 제재가 굉장히 약하다라는 건데요. 실제로 처벌 수위를 좀 살펴보면 시정 권고와 공표 이 두 가지가 전부입니다.
네, 우선 기술 탈취 문제는 그렇다 치고 이 중소기업 수호천사를 자처한 홍 장관을 6개월 동안 관찰해보니 그 느낌이 어떻습니까?
네, 중소기업의 좀 어려움을 들여다보고자 실제로 현장 소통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전문가들과 당사자를 불러서 공론화의 장을 만들고 있는데요. 자, 중소기업이나 벤처기업, 이 성장을 좀 가로막는 각종 규제들이 있습니다. 특히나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규제가 상당히 많은데요. 이 규제들을 분야별로 좀 풀고자 홍 장관이 직접 나서서 민간 합동 끝장 토론 등을 현재 펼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바쁘게 동분서주하고 있는데요. 6개월간의 홍 장관의 발자취를 좀 따라가 보니 굉장히 이상주의적인 성격이 강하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변화와 혁신을 두려워하지 않고요. 자, 그만큼 중기부를 이끌어 나가는 수장으로서 굉장히 강력한 리더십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자, 그러나 다소 아쉬운 부분과 평가도 좀 흘러나옵니다.
본인의 색깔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주변과 조화를 이루는 부분은 다소 아쉽지 않나 그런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 홍 장관이 강조하는 이 벤처 활성화는 사실 역대 정권에서 되풀이되고 있는 슬로건으로 볼 수도 있는데요. 홍 장관이 말하는 벤처 활성화는 좀 이전 정권과는 좀 다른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게 있다, 이렇게 좀 쉽게 설명을 해주시죠.
네, 이 벤처기업 육성에 굉장히 적극적입니다. 자, 우스갯소리로 중소벤처기업부가 아니라 벤처부 아니냐라는 소리가 나올 정도인데요.
네.
자, 일단은 개방형 혁신, 이 오픈 이노베이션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대기업이 갖고 있는 마케팅이나 판로들을 중소기업한테 좀 오픈을 하고 중소기업의 이 창의력과 혁신성 등을 더해서 어떤 시너지 효과를 내서 결과물을 좀 만들어 보겠다라는 건데요. 여러분들 네이버 알고 계실 거예요. 이 사내 벤처로 굉장히 유명한데 SDS, 삼성 SDS의 사내 벤처로 출발을 했습니다. 지금은 굉장히 큰 기업으로 성장을 했는데요. 중기부가 제2의 네이버를 좀 키워보겠다라는 포부를 밝히고 있습니다. 기업이 사내 벤처를 지원하고 또 발굴을 하게 되면 정부가 나서서 1대1 매칭을 해주게 됩니다. 중기부는 최대 1억 원까지 매칭을 해주게 되고요. 자, 그런데 안전장치가 없다면 좀 불안할 수 있겠죠. 만약에 1년 후에 사내 벤처를 진행하다가 실패를 했다, 돌아갈 곳이 없다면 굉장히 불안할 텐데요. 이를 위해서 이 실패를 했다면 모기업으로 다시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벤처에만 조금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있는 겁니다.
네, 가만 보니 이전 정권과는 다른 벤처 정책에서 좀 눈에 띄는 부분이 있는데요. 벤처 인증을 민간에서 하겠다고 하는데 이게 효과가 있을까요?
네, 가장 큰 포인트가 바로 이 부분인데요. 이 벤처기업의 인증을 기존에는 신보라거나 기보라거나 정책금융기관에서 해왔었거든요. 그런데 이 부분을 이제 민간으로 좀 이양을 해보겠다라는 겁니다. 기존에는 기부 등 정책금융기관이 나서서 이제 벤처 인증을 하다 보니까 무늬만 벤처기업을 인증한다라는 지적들이 이어져 왔습니다. 인증 주체를 민간으로 좀 돌려서 재무적인 평가로 벤처기업 확인서를 남발하는 게 아니라 정말로 창의성, 혁신성 등을 판단해서 변별력 있게 기업을 좀 가려보겠다라는 그런 방향입니다.
네, 그렇다면 그동안 이 벤처기업을 순익, 매출과 같은 재무제표를 보고 인증을 해줬다는 얘기입니까?
아니요, 그런 이야기는 아니고요. 사실 신보나 기보에서는 재무적인 평가를 중요시하는 게 사실이죠. 자, 그런데 이번에는 기술성과 혁신성을 조금 더 높게 평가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이렇게 되면 이제 혁신적인 기업들, 창의성을 갖고 있는 기업들이 많이 커질 수 있을 거고요. 벤처 인증을 받게 되면 또 자연스럽게 금융 지원도 함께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네, 그럼 음식업, 숙박업도 벤처기업이 될 수 있다는 얘기인데 이게 정말 실제로 가능성이 있는 얘기인가요?
네, 지금은 글로벌 기업이고요. 에어비앤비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예, 자신의 집을 여행자들에게 이제 빌려주는 그런 공유경제 모델 중에 하나인데요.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임대사업을 등록해야만 가능하기 때문에 현재 에어비앤비가 불법입니다. 자, 그런데 중기부가 나서서 이런 에어비앤비 같은 기업들을 좀 많이 나오게 하겠다라는 겁니다.
도박이나 사행성 빼고는 전부 이제 규제를 좀 풀어서 벤처기업을 많이 육성하겠다라는 건데요. 벤처붐도 좀 일으키고 이곳에서 일자리도 좀 창출하겠다 이런 복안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앞으로 홍종학 장관은 중기부를 어떻게 꾸려나간다는 계획입니까?
네, 크게 세 가지 방향에서 이제 틀을 잡고 나가겠다라는 건데요.
네.
첫째는 이제 중소기업을 우리나라 중심 경제, 이 우리나라 중심 경제로 이끌겠다라는 거고요.
네.
두 번째는 개방형 혁신 창업 국가로 만들겠다. 그리고 세 번째는 대기업과의 상생을 통해서 중소기업의 좀 기술력과 이런 지원들을 좀 더 많이 해주겠다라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이제 중기부에서는 이 세 가지 틀을 가지고 보다 세부적인 내용을 세워서 하나하나 차곡차곡 실행해 나가겠다라는 방향입니다.
네, 중소벤처기업부 홍종학 장관 취임 후 6개월간 성과와 방향에 대해서 김혜영 기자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오늘 양대 노총과 최저임금위원회 근로자위원들이 지난달 28일 개정된 최저임금법에 대해 헌법 소원을 제기했습니다. 노동계는 이번 산입범위 개편으로 동일한 저임금 수준임에도 차별받게 되기 때문에 헌법에서 보장하는 평등권을 침해하며 노동자의 동의 없이 취업 규칙을 변경할 수 있게 하는 건 민주주의 원칙에 위배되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자리에는 제11대 최저임금위원회 근로자위원인 이남신 위원과 김영민 위원도 함께했습니다. 같은 날 오후 4시 서울지방고용노동청 서부지청에서 최저임금위원회의 첫 전원회의가 열렸고 9명의 근로자위원을 제외한 나머지 공익위원과 사용자위원은 모두 참석했습니다. 오늘 회의에선 현장조사 결과를 보고받고 내년도 최저임금을 결정하기 위한 본격적인 심의에 들어갔습니다. 내년도 최저임금 결정 시한이 한 달이 채 남지 않은 상황에서 최저임금위원회는 오는 22일 두 번째 전체 회의 일정을 포함해 남은 일정들을 모두 예정대로 진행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민자도로의 높은 통행료에 대한 부정적 인식, 정부의 인프라에 대한 공공성 강화 등으로 건설업계의 투자가 위축되고 있는 상황에서 민자사업에 대한 평가와 바람직한 민자사업 활성화 방안을 논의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오늘 국회 의원회관에서 열린 민자사업 평가 및 제도약 모색 토론회를 주최한 박맹우 의원은 개회사에서 국가 재정으로만 SOC 사업을 지속하는 것에 한계가 있다면서 민간의 풍부한 유동성을 생산적 투자로 전환하고 민간의 창의성과 효율성을 공공부문에 활용하는 방안을 모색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주제 발표에 나선 강승필 과학기술대학교 철도전문대학원 교수는 민자사업 활성화를 위해 예비 타당성 조사 제도를 개선하고 역세권 개발을 포함한 민자사업 대상을 확대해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박수진 건설산업연구원 연구위원은 민자도로의 높은 이용료, 민자사업의 불투명성 등으로 부정적 인식이 만연해 있다고 지적하면서 사업자 선정 과정을 공개해 투명성을 확보하고 공모 방식의 자금 조달을 통한 민자사업 지배구조 개선 등이 필요하다고 제안했습니다. 이번 토론회를 주관한 유주현 대한건설협회 회장은 민자사업에 대해 정부와 국민들이 가지는 인식이 개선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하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서울 소재 창업기업이 장외시장인 KOTC 시장 활용 방안에 대해 배우고 투자자들과 직접 만날 수 있는 만남의 장이 열렸습니다. 오늘 금융투자협회와 서울시가 공동으로 개최한 로드쇼에는 서울 창업허브 소재 창업벤처기업과 증권사, 운용사 등 금융투자업계, 벤처캐피탈 엑셀러레이터 등 투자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번 로드쇼에서는 중소벤처기업 전용 장외시장인 KOTC와 KOTC PRO에 대한 설명과 함께 금투업계를 통한 자본 조달 방법과 성공 사례 등에 대한 발표 등이 있었습니다. 한재영 금융투자협회 KOTC 부장은 이번 로드쇼를 계기로 창업 벤처기업과 자본시장 전문가 간 정보 비대칭 해소를 위한 좋은 네트워킹 자리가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SK텔레콤은 자회사 SK플래닛이 운영하는 온라인 쇼핑 사이트 11번가에 5천억 원 규모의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SK텔레콤은 신규 투자를 발판으로 향후 11번가를 한국형 아마존으로 성장시킨다는 계획입니다. 오늘 27일부터는 사이렌을 울리며 출동하는 소방차의 진로를 방해하면 과태료 100만 원이 부과됩니다. 정부는 오늘 정부 서울청사에서 이낙연 국무총리 주재로 국무회의를 열고 이 같은 내용의 소방기본법 시행령 개정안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경기도 판교에 스타트업을 직접 육성하는 공유 오피스 워크앤놀이 내달 문을 엽니다. 기술 기반의 스타트업 떡잎 10곳을 선별해 김기사 창업 멤버가 1년간 집중적인 incubating을 해 제2의 김기사를 키워내겠다는 목표입니다. 택배 차량이 지상공원형 아파트의 지하 주차장에 들어갈 수 있도록 주차장 높이가 기존 2.3m 이상에서 2.7m 이상으로 높아집니다. 국토교통부는 이런 내용의 주택건설 기준 등에 관한 규정과 주택건설 기준 등에 관한 규칙, 공동주택관리법 시행규칙 개정안을 입법 예고한다고 밝혔습니다. SEN 뉴스 플러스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